오늘은 하나님 말씀 277페이지부터 시작합니다. 의식의 내적 진화의 7단계를 의식의 7경지라고 합니다. 일곱 번째 경지는 의식이 완전히 회귀하고 하나님은 의식적으로 그의 영원하며 무한한 존재를 깨닫는 의식의 내적 진화하는 과정에서의 일곱 번째이자 마지막 단계입니다. 이것은 곧 원래 무의식적이었던 하나님이 이제 망각 그 자체를 망각하게 됩니다. 인간 상태에 있는 하나님의 의식이 점진적으로 내적 진화하는 이 7개의 단계는 눈을 크게 뜬 사람이 처음에 그의 정면에서 멀리 바라보는 것으로 비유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자신의 자아를 보기 위해 그의 눈을 서서히 내려 7단계로 이동하여 마지막에 이르기까지 그의 시야의 범위는 자신의 자아가 포함됩니다. 끊임없는 수많은 환생을 통해 물질적인 경험이 한계에 도달했을 때, 그리고 물질적인 인상이 희미해지고 거의 소멸했을 때, 인간 상태에 있는 물질적 의식을 가진 하나님의 물질적인 의식이 점차적으로 회귀하기 시작할 때, 인간 상태의 하나님은 의식의 내적 진화하는 과정을 시작합니다. 이 단계에서 회귀하는 물질적인 의식은 인간 상태에서 이미 완전히 발달된 기적인 몸의 매개체를 통해 첫 번째 단계 또는 기적인 세계의 경지를 부분적으로 경험합니다. 이것은 인간 상태의 물질적 의식을 가진 하나님의 회귀하는 물질적인 의식이 기적인 세계의 첫 번째 경지를 처음 보는 첫 번째 경지 이전의 초기 단계입니다. 그리고 물질적 몸과 부분적으로 기적인 몸을 통해 일별에 대한 인상들을 경험합니다. 여기서 물질적인 감각과 기적인 감각이 동시에 사용됩니다. 이 단계는 말하자면 인간 상태에 있는 하나님이 물질적인 세계와 기적인 세계를 구분하는 경계선 위에 서 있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인간 상태에 있는 하나님의 의식은 기이한 것들을 경험합니다. 그의 물질적인 눈으로 그는 기적인 경지를 엿볼 수 있고, 그의 물질적인 귀로 기적 경지의 천상의 음악을 들으며, 그의 물질적인 코로 기적인 향기를 즐깁니다. 요컨대 부분적으로 기적인 세계의 첫 번째 경지에 있는 인간 상태의 물질적 의식을 가진 하나님은 물질적인 감각을 통해 기적인 인상들을 경험합니다.
물질적인 의식의 내적 진화가 더 발전함과 더불어 물질적 의식을 가진 하나님은 점진적으로 기적인 세계의 첫 번째 경지를 완전히 경험합니다. 이제 인간 상태에 있는 하나님의 물질적인 의식은 더 이상 물질적인 의식이 아닌 기적인 의식이 됩니다. 인간 상태에 있는 기적 의식을 가진 하나님은 의식을 점점 더 안으로 겹치기 위한 내적 진화가 더욱더 진행함으로써 점차 기적인 세계의 두 번째 경지를 의식하게 됩니다. 이 기적인 세계는 무한한 에너지의 영역입니다. 하나님의 무한한 삼위일체 본성의 측면 중 하나인 무한하며 끝없는 힘은 제한될 수 없는 무한성이 환영인 유한한 세계로 퍼져나갈 때 유한성으로 전환되고 기적인 세계의 무한한 에너지의 형태로 기적인 세계의 영역에서 나타납니다. 따라서 두 번째 경지에서 인간 형태에 있는 하나님은 기적 의식입니다. 그러므로 그는 물질적인 몸과 정신적인 몸에 대해 의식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인간 형태에 있는 하나님은 기적인 경지를 오가며 간접적으로 물질적인 몸과 마음을 통해 작용합니다. 그러므로 인간 상태에 있는 기적 의식을 가진 하나님이 물질적인 몸과 정신적인 몸을 의식하지 않고 직접적으로 물질적인 세계와 정신적인 세계를 경험하지 않더라도 여전히 인간 상태의 하나님은 물질의 다양한 측면을 통해 물질적인 몸을 이용합니다. 그리고 모든 외견상에서 먹고 마시고 자고 보고 느끼고 듣는 등의 일반적인 물질적 의식을 가진 사람처럼 관찰됩니다. 마찬가지로 인간 상태의 하나님은 기적인 세계의 두 번째 경지를 의식할 때 외견상 보통의 물질적 의식을 가진 인간이 생각과 욕망 그리고 감정을 가지는 것과 같은 다양한 측면을 통해 정신적인 몸을 간접적으로 사용합니다. 이 단계에서 의식의 더 큰 내적 진화와 함께 두 번째 경지에서 인간 상태의 기적 의식을 가진 하나님은 기적인 영역의 무한한 에너지에 대한 더욱 큰 인식을 얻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무한한 에너지의 방출을 통해 낮은 수준의 묘기나 작은 기적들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힘으로 마른 나무를 푸른 나무로 또는 그 반대로 변화시키고 기차와 자동차를 멈추며 마른 우물에 물을 채우는 등의 능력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경지의 인간 상태에 있는 기적 의식을 가진 하나님은 그의 기적인 몸의 기적인 감각으로 기적인 세계를 경험합니다. 비록 모든 외견상으로 보기에도 그는 평범한 사람으로서 남아있고 먹고 자고 고통과 쾌락을 느끼는 등의 기능을 하지만 이제 완전히 물질적인 세계를 의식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실제적으로 그의 회귀한 의식은 물질적이 아닌 기적인 영역을 경험하고 보고 냄새 맡고 듣는 기능만 있는 그의 이 세 가지 기적인 감각을 통해 새로운 기적인 인상을 만듭니다. 의식의 내적 진화가 더 발전하면 인간 상태의 하나님은 기적인 세계의 세 번째 경지를 경험하는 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여기서 기적인 의식은 기적인 영역의 무한한 에너지에 대한 더욱 큰 인식을 얻습니다. 그리고 인간 상태의 하나님은 더욱 큰 유한한 힘을 경험합니다. 이 단계에서 그는 눈먼 자를 보게 하고 불구자에게 사지를 회복시키며 심지어는 가끔 죽은 생물을 살리는 것과 같은 장엄한 기적들을 행할 수 있습니다. 인간 상태의 기적인 의식을 가진 하나님의 이 상태는 또한 기적 영역의 다른 차원과 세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치 물질적 의식을 가진 인간이 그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물질적 운송수단을 이용해 한 대륙에서 다른 대륙으로 이동할 수 있는 것과 같습니다. 의식의 세 번째 경지에 있는 사람은 오직 인간 이전 종들의 죽은 생물만을 살릴 수 있습니다.